우수 건강식품 제조 기준, 에, 식품도 마찬가지고 건강기능도 마찬가지로 우수 건강식품 제조 기준을 설정해가지고 어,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업체로 선정이 되면 수입, 출입 검사라든지 여러 가지 행정적 편의를 많이 제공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경제적 지원도 시설 자금이라든지 이런 것도 지원을 해줄 수 있고요. 그래서 식약청장은 우수한 식품 제조 및 품질 관리를 위하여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을 정하여 고시할 수 있다. 식약청장은 우수 건강식품 제조 기준 적용 업소를 지정할 수 있다. 우수 건강식품 제조 기준 적용 업소 신, 지정 신청 서류를, 어, 서류에는 품목별 제조 공정도 사본, 전년도 생산 실적, 단 일 년간 생산 실적이 없는 경우에 최근 삼 개월간 월별 생산 실적으로 가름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우수 건강식품 제조 기준에 따라 삼 월 이상 적용, 운영한 자체를 평가 결과 및 관련 서류, 우수 건강식품 적용업소 지정 관리에 필요한 세부사항은 식약청장이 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판매 등 금지. 어, 아까 우리가 건강, 아, 그 식품위생법에서도 판매 등 금지에 나와 있죠. 위해 식품 판매할 목적으로 제조, 수입, 사용, 저장, 운반하거나 진열하지 못한다. 기준 규격을 위반한 건강기능식품이나 의약품으로 혼돈할 우려가 있는 식품을 판매하거나 판매의 목적으로 제조, 수입, 사용, 저장, 운반, 보존 또는 진열하여서는 안 된다. 이를 위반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징역과 벌금을 병과할 수 있다. 영업자는 용기 포장의 표시 기준을 위반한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거나 판매의 목적으로 제조, 수입, 진열, 운반 또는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이를 위반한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처한다. 병과할 수 있다. 영업자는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것을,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것을 건강기능식품으로 오인할 수 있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이를 위반한 자는 오 년 이하 징역 오천만 원의 벌금을 병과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것이라 하는 것은, 아, 건강기능식품은 건강기능식품에 관련 관한 법률에 의해서 건강기능식품으로 고시되어 있는 규정과 규격과 아, 식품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에, 뭐, 어, 거기에 규정에 되지 않는 내용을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건강원이나 이런 데서 만들어 파는 이거는 건강기능식품이 아닙니다. 그를 통칭해서 건강기능식품의 규정에 의해서 생산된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이 건강기능식품, 건강식품을 건강보조식품이라든지 건강식품이라는 용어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건강기능심의위원회 단체 설립, 민간위원회입니다. 아, 이거를 설립을 해서 건강기능식품심의위원회 구성 운영 등에 관한 는 시행령 제칠 조 내지 제십오 조 참조한다. 어, 건강기능식품심의위원회를 어, 장관, 식약청장 산하에 설립해서 운영할 수 있다. 뭐 시정명령, 허가 취소, 행정처분할 수 있고, 개수명령하고 영허가 취소할 수 있다. 제조 정지할 수 있고, 폐쇄 조치할 수 있고, 단 청문해야 된다. 식약청장 또 청장 또는 시도지사는 영업허가 취소나 영업의 폐쇄에 해당하는 위에 말하는 여러 가지 행정처분 정지나 행정 폐쇄, 에, 폐쇄나 여러 가지 이런 어, 어, 영업허가 취소나 이런 어, 영업의 폐쇄에 해당하는 영업허가 취소나 영업 폐쇄에 해당하는 처분을 하고자 하는 데는 반드시 이 해당 관계인을 불러서 청문을 실시한다. 사실 확인 작업을 거쳐서 어, 해야 된다. 과징금 처분. 식약청장 또는 시도지사는 규정을 정하는 바에 따라 영업정지, 품목제조정지 또는 제조정지 처분에 갈음하여 이억 원 이하의 벌금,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다. 영업정지 처분을 한다든지 품목정지 처분을 해야 될 사항임에도 불구하고 식약청장이 약간 관대하고, 관대하게 처분을 하는 방법으로 처분에 갈음하여 이억 원 이하 과징금을 부과해서 그 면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다. 과징금의 부과, 부과 징수 절차는 국고금관리법 시행규칙을 준용한다. 이 경우 어, 납입 고지서 어, 예, 어, 의, 어, 고지서에는 의의 방법 및 이의기한 등을 함께 기재해서 고지서에 첨부해 보내야 된다. 자, 보치. 어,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이 기능에 대한 보치. 다른 법률관계, 건강기능식품에 규정된 사항은 식품위생법의 각각의 규정에 준용한다. 즉, 예, 건강기능식품에 별도로 어, 열거하지 않는 사항, 예, 제시하지 않는 사항은 식품위생법의 이 근거에 준해서 준용한다. 그 다음에 지방식약청장, 시장군수, 구청장은 행정처분 사항에 대하여 식약청장에게 보고해야 한다. 이제 식약청장은 본 지, 지방, 어, 식약청장이 있고 지방식약청장이 있죠. 그 우리가 보통 말할 때는 지방식약청장이라고 하고 막, 아, 식약청장 이렇게 하죠. 중앙식약청장도 식약청장, 지방식약청장도 식약청장인데 이거는 지방식약청장으로 표현하는 게 맞다. 국고보조다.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식약청장은 예산의 범위에서 경비를 보조할 수 있다. 포상금 지급. 요즘 뭐 이렇게 식파라지라 그래가지고 어 뭐 찍어가지고 신고하면 돈 받는 거 있죠. 예. 식약청장 또는 시도지사는 법률에 위반한 자를 행정관청이나 수사기관에 신고 또는 고발한 자에게 포상금을 지불할 수 있다. 포상금 지급에 관한 세부사항은 식약청장이 정하여 고시한다.
자, 권한의 위임 위탁. 식약청장은 건강기능식품에 의한 권한 일부를 지방식약청장에게 위임하거나 국립검역소장에게 위탁할 수 있다. 관계 규정에 따라 해당하는 수수료를 납부해야 한다. 수수료 납부 방법, 신고, 신청, 검사 등 해당 기관이 국가인 경우는 수입 인증을 해야 되고, 위 기관이 지방자치단체인 경우는 수입증. 그래서 해당 사항에 따라 현금을 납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벌칙, 어, 건강기능식품을 따로 벌칙만 한번 모아서 여기 한번 제시를 해봅니다. 칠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이 처하거나 병과 건강기능식품 제조 및 영업허가 및 소재지 변경을 받지 않을 때, 위해 건강기능식품 등의 판매 등 금지를 위반했을 때, 그 다음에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처하거나 병과할 때는 영업신고를 하지 않고 영업을 한 자, 기준 규격 위반 건강기능식품의 판매 등 금지를 위반한 자, 허위 과대광고 표시광고를 한 자, 자가품질검사 미실시자, 표시광고 위반자, 위해 건강식품 판매 금지 등 위반자, 유사표시 등 금지를 위반한 자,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매기는 경우도 있고, 양벌 규정도 있고, 과태료도 있다. 이런 내용들을 한번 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법률 공부를, 법률에 적용되는 공부를 할 때 있어서는 어, 자의적인 해석을 가급적 잘 안 합니다. 법률은 까다롭기 때문에 글자 한자 말 한마디가 우리가 어, 강의하는 사람의 그 해석이 조금이라도 잘못된 자의적인 해석이 있을 경우는 어, 그 아주 왜곡된 그 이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어, 법률에 관한 수업을 할 때는 그 내용들을 확실하게 정확하게 우리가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뭐 다른 설명이나 이런 그 예를 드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예, 그 점을 이해하시고 여러분 수업을 받아야 됩니다. 예, 농산물 품질관리법. 그래서 어, 농산물 품질관리법은 상당히 이 많은 내용을 포괄하고 있는 법령입니다만은 그 중에서 우리 약용식물 관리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원산지 표시. 우리가 농사지어 가지고 출하할 때 꼭 원산지 표시는 생산자 표시까지 합해서 하는 것이 이 법의 규정에 준용을 받아야 된다. 제정 이후 어, 오씨, 너무 잘못되어 있는 거야. 예, 예. 에, 농산물 품질관리법의 주요 내용.
어, 농산물의 적정한 품질 관리를 통하여 농산물의 생산성을 높이고 공정한 거래를 유도하면서 농업인의 소득 증대와 소비자 보호에 기여한다. 용어의 정의, 농산물, 가공되지 않는 상태의 농산물, 석재 및 골재, 그러니까 돌이나 아, 시멘트 같은 이런 골재를 제외한 임산물 및 축산물과 기타 대통령령이 정하는 것을 말한다. 어, 이 축산물도 해당됩니다. 생산자 단체, 농협법, 산림조합법에 의한 단체를 말한다. 표준규격, 농산물의 포장규격과 등급 규격을 말한다. 물류표준화, 농산물의 운송, 보관, 하역, 포장 등 물류의 각 단계에서 사용되는 기기, 용기, 설비, 정보 등을 규격하여 호환성과 연계성을 원활히 할 수 있는 것을 말한다. 주요 내용, 어, 목적, 농산물의 적정한 품질 관리를 위하여, 어, 이건 행기고, 어, 지리적 표시, 특정 지역에서 생산된 특산물임을 표시한 것. 지리적 표시된 걸 여러분 많이 보시죠. 뭐 지리산 무엇이다, 뭐 이런 거. 유전자 변형농산물, 인공적으로 유전자를 분리 또는 재보합하여 배합하여, 보합하여 이, 예, 어, 한 이룩한 특성을 갖도록 한 농산물을 말한다. 어, 유전자 변형 농산물은 주로 어, 우리 수입콩에서 많이 볼 수 있죠. 유전자 변형 농산물. 품질관리심의위원회에 둘 수 있다. 농림부 장관, 어, 농림수산부 장관 소속하에 농산물 품질관리심의를 둔다. 심의에는 표준규격화, 물류표준화, 품질인정, 지리적 표시, 원산지 표시, 안전성 조사, 검사, 유전자 변형 농산물 표시, 기타 농산물 품질관리에 관한 어, 사항을 심의한다. 농산물의 규격 및 품질 인정 등 표준 규격화. 농림부 장관은 농산물 상품성의 제고와 유통 능률의 향상 및 공정한 거래의 실현을 위하여 농산물을 표준 규격을 정할 수 있다. 표준 규격품을 출하하는 자는 포장의 표면에 표준 규격표라는 표시를 할 수 있다. 농산물의 표준 규격은 포장 규격 및 등급, 등급 규격으로 구분한다. 품질 인정. 어, 농림수산부 장관은 친환경 농업육성법에 따라 품질 향상 및 소비자 보호를 위하여 품질 인정을 할 수 있다. 품질 인정을 받기 위한 신청 절차, 품질 인정 신청의 통보, 인정기관의 장은 신청을 받을 때는 심사 일정을 정하여 신청인에게 통보해야 한다. 품질 인정 심사반 구성, 심사반을 구성하여 품질 인정의 심사를 할 수 있다. 생산자 단체 또는 생산 조직의 신청, 조직 전체 구성원에 대하여 각각 심사를 해야 한다. 이런 내용들이죠.
농산물의 안정성 조사. 농산물의 생산을 위하여 사용 또는 이용하는 토양, 용수, 자재 등이 안정성 대상이 된다. 어, 토양이라든지 용수, 자재. 생산 단계에서 조사는 저장 과정을 거치지 않고 출하하는 농산물을 대상으로 그 생산 장소에 수거 조사한다. 아, 생산 단계 조사라는 것은 우리가 뭐 벼수매라든지 콩수매라든지 이런 거 할 때 보면 창고 이동 안 하고 현장에서 바로 하는 걸 말하죠. 그럼 시료 수거, 안전성 조사를 위하여 수거 조사 또는 열람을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 방해 또는 기피하는 경우 일천만 원 이하 과태료에 처한다. 수거 조사 또는 열람하는 공무원은 그 증표를 제시해야 한다. 안정성 조사 결과 조치로서 당해 농산물의 유해 물질이 이 분해 소실기간이 긴 경우에는, 말하자면 어, 유해 물질을 분해시킨다든지 이게 없어지는 기간이 상당히 긴 경우에는 식용 대신 우리가 사람이 먹는 대신 사료라든지 공업용 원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출하할 수 있다. 아, 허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정성 조사 결과에 대한 조치를 위반한 경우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원산지 표시. 농림, 농림수산부 장관은 농산물의 유통질서 확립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 원산지 표시를 하게 하여야 한다. 원산지 표시 의무 위반자는 이 벌금 많습니다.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한다 되었습니다. 대상 품목은 농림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품목을 한다. 원산지 표시 방법은 국산의 경우 국산 또는 생산지 시분명을 표시한다. 원산지 표시 방법을 위반한 자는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한다. 그런데 이 지금 우리가 음, 농산물 품질관리법을 공부하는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품질, 아, 이 원산지 표시에 대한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 여러분들 재래시장에 가면 사실은 붙여놓기는 뭐 국산이라고 붙여놨는데 이게 진짜 참 국산인지 아닌지 그, 어, 알 수가 없습니다. 무슨 재주로 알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에, 농산물 검사소에서 나오는 단속원들은 어, 거의 정확하게 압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속이 안 되는 게 왜 안 되느냐면, 이제 추석이 가까우면 한창 어, 추석 대목장의 재래식 시장에는 그 합동 단속이 올 때도 있고, 또 농산물 검사소에 다, 자체 직원이 와서 단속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재래시장 시장 같은 데 가면요, 저 위에 한 군데 들어가서 뭐 검사하면 오 분, 삼 분 안에 이미 그 시장에 전부 검사 왔다고 딱 소문이 떠봅니다. 떠보면 뭐 노전에 있는 사람은 후닥닥 치아보고, 점포에 간 사람 샀다면 내려놓고, 술 먹으러 가보고 뭐 단속이 안 됩니다. 사실은 어, 다섯 명이 가면 다섯 점포는 단속할 수 있지만 그 이외에는 단속이 거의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옆에 검사하는 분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던데 뭐 사람 없는 점포에 가서 마음대로 못 가져갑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우리가 원산지 표시는 딱 팻말에다 부산에 적어놨다가 딱 꼽아놨다가 또 조리 옮길 수 있고 요리 옮길 수 여러 꼽아놓거든요, 그게.